안녕하세요. 설쌤입니다. 자, 여러분들하고 이제 확률 마지막 부분입니다. 어, 확률의 계산을 하는데, 이제 앞에서 배웠던 경우의 수, 그리고 확률에 대한 기본 개념, 이런 것들 가지고서 확률에 대한 계산 문제들을 이제 볼 겁니다. 자, 확률의 계산은 어, 경우에서, 경우의 수에서도 나왔었는데, 사건 A와 사건 B가 또는으로 연결되어 있는 사건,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또는으로 연결되어 있는 사건은 더한다. 그리고 동시에 일어난다, 연이어 일어난다 라고 하는 상황들은 곱한다. 요 개념을 확률에다가도 적용을 할 거예요. 확률에서 첫 번째 <clears throat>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을 구하는 과정에서 우린 두 가지 확률을 더해 나갈 건데, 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고 A 또는 B가 일어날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두 사건의 확률을 덧셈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더해야 되는 상황들은 어, 두 가지 경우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으면서 두 가지 상황을 주는 거죠. 그런데 동시에 일어나지 않아요. 어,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두 눈의 수의 합이 오 또는 십일 확률을 구하래요. 합이 오가 되는 경우가 네 가지가 있고, 네 가지가 있고, 합이 십이 되는 경우가 세 가지가 있는데, 동시에 던지면 전체 경우의 수가 서른여섯 가지가 있잖아. 그러면 오가 나올 확률은 삼십육분의 사가 되고, 그리고 삼이 되는 건 삼십육분의 삼이 되고, 얘네들이 동시에 일어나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더해서 삼십육분의 칠입니다 라고 이제 더해 줄 겁니다. 이런 더해 나가는 과정에서 이제 약간 특수한 경우들, 뭔가 겹쳐지는 부분의 상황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런 상황들에 대한 거는 이제 문제 풀면서 문제 나오면 그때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어, 두 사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는 확률을 어떻게 구할 거냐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때 우리 경우의 수는 곱해서 구했습니다. 근데 확률 역시 곱해 줄 거예요. 두 사건 A와 B가 서로 영향을 끼치지 않을 때, 영향을 끼치지 않는, 서로한테 관여하지 않는 이런 상황일 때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P, B가 일어날 확률을 Q라고 하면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P 곱하기 Q를 통해서 구해 나갈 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예를 들어 동전 한 개와 주사위 한 개를 동시에 던질 때 동전은 앞면이 나오고 주사위는 홀수의 눈이 나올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동전과 주사위를 같이 동시에 던졌어요. 던졌는데 동전은 앞면이 나와요. 앞면이 나올 확률은 이분의 일이겠죠. 앞면과 뒷면 중에서 앞면이 나오는 거니까. 주사위가 홀수가 나오는 건 전체 여섯 가지 중에서 일, 삼, 오 세 가지가 있으니까 육분의 삼이라는 확률이 나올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이 두 개의 확률을 곱해 줄 겁니다. 왜냐하면 어, 동, 동전에서 앞면이 나오는 상황과 주사위에서 어, 홀수가 나오는 상황은 전혀 어, 둘이 영향을 끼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곱셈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주시면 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어, 동시에 일어나는 확률은 곱해주고, 그지? 또는으로 연결되어 있는 확률은 더해줄 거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어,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연속해서 뽑는 경우의 확률, 꺼낸 것을 다시 집어넣거나 꺼낸 것을 다시, 어, 넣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런 상황들인데, 자, 처음에 뽑은 것을 다시 뽑을 수 있, 있다라고 하는 조건이 꺼낸 것을 다시 넣, 넣었으니까, 그러니까 처음 확률과 나중 확률이 같은 거지. 이렇게 해서 딱 각, 각각을 구한 다음에 더해주면 돼요. 곱해주면 되는 거야. 곱해주면 돼. 꺼낸 것을 다시 넣지 않으면 앞에 상황에서, 어, 뽑아낸 것이 뒤에서는 나올 수 없는 상황이니까, 따라서 그, 그, 그 경우에는 두 번째 확률이 첫 번째 확률과 다를 수 있는 상황인 거죠. 예를 들어, 자, 주머니 속에 모양과 크기가 같은 흰 공 네 개와 검은 공 세 개가 들어있고 연속해서 두 개의 공을 꺼내는데 두 개 모두 검은 공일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일곱 개의 공 중에서 검은 공이 세 개 들어있으니까 내가 첫 번째 꺼내는, 꺼냈을 때 검은 공이 나올 확률은 칠분의 삼이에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상황이 달라지는 거죠. 첫 번째 꺼낸 공을 다시 집어넣었어요. 근데 검은 공인 걸 확인하고 다시 넣어서 다시 또 공을 뽑으면 역시 일곱 개 중에 세 개가 검은 공일 거니까 우리는 이렇게 해서 곱해주면 되는 거야. 그렇게 하면 사십구분의 구라고 하는 이런 확률이 주어지겠지? 그런데 자, 첫 번째 검은 공을 뽑은 다음에 내가 손에 들고 있고 안에 다시 검은 공, 또 다시 공을 하나 뽑아서 검은 공일 확률을 우린 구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그럼 이런 상황인 거지. 전체 공의 개수는 여섯 개로 줄었고, 그리고 검은 공의 개수도 두 개로 줄었으니까 육분의 이가 곱해줘야 되는 상황인 거야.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확률은 삼분의 일 약분하고 나면 칠분의 일이라는 확률이 되겠죠. 그지? 그러니까 첫 번째 꺼낸, 꺼낸 공을 다시 넣지 않으면 두 번째 주어지는 이 확률이 다른, 다른 확률이 구해지게 되는 거야. 어, 다시 넣으면 칠분의 삼, 칠분의 삼 똑같은데, 근데 내가 꺼낸 공을 들고 있으면 칠분의 삼, 육분의 이로 바뀐다라는 거죠. 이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어, 헷갈리지 마세요. 자, 네 번째. 도형에서의 확률은 어떻게 구할 거냐라고 하는 부분인데, 자, 모든 경우의 수는, 응? 우리 이게 확률이라고 하는 건 모든 경우의 수분에 해당하는 경우의 수야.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만약에 넓이적인 개념이라고 했다라고 하면 전체 넓이 분의 내가, 어, 선택하는 넓이, 이걸 갖다가 확률로 활용을 할 겁니다. 모든 경우의 수는, 어, 도형 전체의 넓이로 생각을 하고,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도형에서 해당하는 부분에 대한 넓이, 그러니까 넓이분의 넓이로 구한다는 얘기죠. 넓이분의 넓이. 오른쪽 그림과 같이 팔 등분된 원판에, 어, 화살을 쏘았을 때 색칠된 부분에 맞힐 확률을 구하세요. 여기에 맞추는 건 골고루 어디든 맞출 수 있다라고 하는 상황이고, 그리고 경계선을 맞추는 경우 생각하지 않을 거고 원판 밖으로 벗어나는 것도 생각하지 않을 거야. 자, 그렇다면 여기 여덟 칸이니까 전체 이 원의 넓이, 원을 부채꼴, 어, 이 한 개짜리 부채꼴이 한 개짜리 부채꼴이 여덟 개가 있다라고 보면 그 여덟 개 중에서 색칠되어 있는 부분이 네 개니까 확률은 이분의 일이라고 볼 겁니다. 뭐 넓이를 구해야 되는 상황이면 넓이를 구하시면 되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나와 있는 확률값을 계산할 수 있다. 어, 다시 어, 어떤 도형의 넓이를 이용한 확률은 전체 넓이분에 해당하는 곳의 넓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 확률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확인 문제들 풀면서 한번 문제를 계속 볼까요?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두 눈의 수의 합이 삼 또는 어, 팔일 확률을 구해라. 그러니까 주사위를 던졌으니까 합이 삼이 되는 경우는 어, 일, 이하고 이, 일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어, 두 개면 전체 경우의 수 삼십육분의 이가 어, 합이 삼이 될 확률이 되고, 합이 팔이 되는 경우는 어, 육, 이, 오, 삼, 사, 사, 삼, 오, 그 다음에 이, 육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가 있으니까 삼십육분의 오라고 잡아주겠죠. 그리고 우리는 삼십육분의 이와 삼십육분의 오라고 하는 두 개의 확률을 더해 줄 겁니다. 그럼 삼십육분의 칠이라는 확률로 확률값을 구할 수 있겠죠. 음흠. 이해하십니까? 우리가 확률을 구하는 과정에서 두 눈의 수의 합이 삼인 것과 두 눈의 합이 두, 두 주사위의 눈의 합이 팔인 건 동시에 일어날 수는 없는 상황이거든. 그리고 이 두 개의 사건을 또 눈으로 연결한 이런 사건의 확률은 더해주는 겁니다. 더해주는 겁니다. 잊지 마세요. 자, 이 번으로 넘어갑니다. 동전 한 개와 주사위 한 개를 동시에 던질 때 동전은 뒷면이 나오고 주사위는 짝수의 눈이 나온대요. 동전이 뒷면이 나올 확률은 음흠, 어, 이분의 일이겠죠. 주사위에서 짝수의 눈이, 눈이 나올 확률도 이분의 일입니다. 그리고 얘가 어, 서로한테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곱하기를 이용해서 계산을 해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사분의 일이라는 확률을 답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두 개의 당첨제비를 포함한 다섯 개의 제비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A와 B 두 사람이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제비를 뽑을 때 물음에 답하세요. A가 제비를 한 개 뽑아 확인하고 주머니에 넣은 후 B가 제비를 한 개 뽑습니다. 그랬을 때 A가 당첨제비를 뽑을 확률은 오분의 이겠죠. 그리고 B가 당첨제비를 뽑을 확률도 오분의 이가 될 겁니다. 왜? 다시 넣었으니까. 그래서 오분의 이와 오분의 이라고 하는 상황이 연이어 서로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일어났기 때문에 곱해줄 겁니다. 이십오분의 사라는 확률이 A와 B가 모두 당첨될 확률이 되는 거고, A가 제비를 뽑아 확인한 다음 오분의 이의 확률로 당첨제비를 뽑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B가 뽑는데 A가 그걸 들고 있어요. 그럼 전체 제비의 수는 네 개로 줄었고 당첨제비는 하나가 남았지. 그러니까 사분의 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오분의 이라는 상황과 사분의 일이라는 상황을 곱해서 십분의 일이라고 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앞에서 뽑은 걸 다시 넣어주는 상황, 이걸 갖다 우리가 복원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어, 넣지 않은 상황을 비복원, 그러니까 처음하고 똑같은 상황이 아닌 새로운 상황이 돼버린 거지. 이런 상황에서의 확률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될 겁니다. 어, 이런 식의 어떤 더해야 되는 상황, 곱해야 되는 상황, 이런 상황들을 여러분, 여러분들이 잘 구분해서 어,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됩니다. 우리 어, 필수예제 문제 보면서 계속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주머니 속에 모양과 크기가 같은 흰 공 다섯 개와 검은 공 일곱 개, 빨간 공 여덟 개가 들어 있습니다. 이 주머니에서 한 개의 구슬을 꺼낼 때 흰 구슬 또는 검은 구슬 또는으로 연결되어 있고, 한 개를 뽑기 때문에 흰 구슬과 검은 구슬에 대한 이야기는 완전히 동시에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전체 경우의 수가 일곱 개, 다섯 개, 일곱 개, 여덟 개니까 총 스무 가지 경우가 있는데, 그 스무 가지 중에서 흰 구슬은 다섯 가지의 경우가 생기고, 그 다음에 검은 구슬은 스무 가지 중에서 일곱 가지 경우의 수가 생기는 걸 더해줘야죠. 그럼 십이분의 십이, 어, 그 약분해주고 나면 오분의 삼 되겠네요. 오분의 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확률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문제도 볼게요. 두 번째 문제 보면, 자, 두 개의 주사위, A와 B를 두 개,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가 있는 겁니다. 이름이 붙어 있네요. A 주사위는 이의 배수의 눈이 나와요. 그러면 이건 육분의 삼 되겠죠? 이의 배수 이, 사, 육이 있으니까. B 주사위는 육, 육의 약수, 일, 이, 어, 일, 이, 삼, 육, 어, 네 가지, 육분의 사. 근데 이게 이제 A 주사위와 B 주사위에서 각각 서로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일어나는 사건이니까 곱해줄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이, 이도 나누고 나면 얘는 삼분의 일만 남겠네요. 삼분의 일의 확률을 갖게 됩니다. 다음에 세 번째, 확률에 어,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자, A 주머니에는 모양과 크기가 같은 빨간 공 세 개, 흰 공 다섯 개가 들어있고, B 주머니에는 모양과 크기가 같은 빨간 공 네 개, 흰 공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A와 B 주머니에서 각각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두 공이 서로 같은 색일 확률을 구하래요. 어호, 여기서 두 공의 색이 서로 같다라고 하는 요 상황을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 지금 여기에 빨간 공과 흰 공이 들어있으니까 둘 다 빨간 공이 나올 수도 있고, 빨간 공이 나올 수도 있고, 또는 흰 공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상황을 우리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자. A 주머니에서 빨간 공이 나올 확률이 팔분의 삼이야. B 주머니에서는 어, 이게 팔분의 삼이고, B 주머니에서 빨간 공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사야. 이건 이제 A 주머니와 B 주머니에서 일어나는 상황이니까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이고, 그게 서로 영향을 주지 않음, 않음으로 곱해줄 겁니다. 지금 이거는 빨강빨강이 나온 거야. 빨강, 빨강.
그리고 이제 흰 공, 흰 공이 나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어, A 주머니에서 흰 공 나올 확률 오, 팔분의 오, 다섯 개니까. 그 다음 B 주머니에서 흰 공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이가 될 거야. 이건 흰 공, 흰 공이 나오는 거야. 이건 이런 거지. 우리가, 어, 여러분들이 상황을 구분해서 두 가지의 또는의 사건을 만든 거야. 빨강, 빨강 또는 하양, 하양 이렇게 흰, 흰 공, 흰 공 이게 나온다라고 두 가지 상황을 또는의 사건으로 만들었고, 그 한 가지 상황에서 A 주머니에서 빨간 공, B 주머니에서 빨간 공은 이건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이니까 곱해준 거지. 그지? 흰 공, 흰 공도 마찬가지로 곱해준 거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네들을 두 개는 더해주는 걸로 마무리하셔야죠. 사십팔분의 십이와 사십팔분의 십을 더해야 되니까 사십팔분의 이십이, 약분해서 이십이분의, 아, 이십사분의 음, 십일이라고 최종적인 답을, 어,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어, 이제 확률이 이렇게 까다로운 형태의 문제들까지도 이렇게 갈 수 있다라는 걸 알아두셔야 됩니다. 지금 이 상황에 대한 해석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된다. 중요한 거다. 할 줄 알아야 된다. 잊지 마라. 알겠니? 사 번. 주머니 속에 모양과 크기가 같은 흰 바둑돌 여덟 개, 검은 바둑돌 여섯 개가 들어있다. 이 주머니에서 연속하여 두 개의 바둑돌을 꺼낼 때 두 개 모두 검은 바둑돌일 확률을 다음에 각각의 경우에 구해라. 첫 번째 꺼낸 바둑돌을 다시 넣, 넣었을 때, 그러니까 진짜 전체 경우가 열여섯 개인데 그 중에 검은 바둑돌이 여섯 개란 말이지. 다시 얘기해서, 어, 팔분의 삼, 약분하고 나면 팔분의 삼 되겠죠? 팔분의 삼인데 이 팔분의 삼인 상황이 두 번째도 똑같아요. 왜? 다시 넣었으니까. 그래서 팔분의 삼과 팔분의 삼 두 개를 곱해서 얘네들은 육십사분의 구라고 답을 해주셔야 되고, 첫 번째 꺼낸 바둑돌이, 어, 팔분의 삼인데 두 번째는 얘를 다시 넣지 않았으니까 전체 바둑돌이 열다섯 개가 될 거고 검은 바둑돌은 다섯 개만 남아있겠지? 그지? 이렇게 돼서 얘네들은 오분의 일로 계산을 하면 사십분의 삼이라는 확률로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자, 일 번과 이 번의 차이 다시 한번 얘기합시다. 일 번은, 일 번은, 어허, 일 번은 맞죠? 삼분의 일, 어, 삼분의 일이구나. 쏘리. 삼분의 일이니까, 어, 얘는 또 삼하고 삼 약분하고 나면 팔분의 일만 남겠다. 다시, 다시, 다시. 여기서 첫 번째 꺼낸 바둑돌을 다시 넣을 때는, 첫 번째 꺼낸 바둑돌을 다시 넣으면 어떤 상황이야? 첫 번째와 두 번째가 검은 바둑돌이 나올 확률이 똑같은 거지. 하지만 두 번째, 거-, 첫 번째 꺼낸 바둑돌을 다시 넣지 않으면 첫 번째는 열여섯 개 중에 여섯 개가 검은 바둑돌이었지만 두 번째는 열다섯 개 중에 다섯 개가 검은 바둑돌이 되는 거야. 잊지 마라. 그 상황이 달라지고 있다.
자, 다음 페이지 오 번 문제로 바로 갑니다. 오 번 문제 가시면, 자, 명중률이 각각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이인 A와 B 두 사람이, 어, 사람이, 어, 동시에 한 과녁에, 어, 화살을 쏘았을 때 적어도 한 사람은 과녁을 맞출 확률을 구해라. 여기서는 이제 적어도, 적어도라는 이 표현이 나와 있지? 적어도라는 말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 나와 있는 건 A와 B가 있어요. 얘네들이 맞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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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맞춘다, 마-, 못 맞춘다, 맞춘다, 못 맞춘다, 못 맞춘다. 이렇게 네 가지 상황이 있거든. 이 네 가지 상황 중에서 우리한테 원하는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요 세 가지를 의미하는 거야. 요 세 가지. 적어도 한 사람이 맞춘다는 얘기는 둘 다 맞추거나 한 사람만 맞추는 경우를 구하는 거거든. 그럼 나는 요, 어, 둘 다 못 맞추는 거 있지. 얘를 빼는 방법. 이 전체를 다 합치면 일이고 둘 다 못 맞출 확률, 명중률이 이분의 일이란 얘기는 못 맞출 확률 이분의 일이고 명중률이 삼분의 이란 얘기는 못 맞출 확률이 삼분의 일이란 얘기지. 얘네들을 빼주자고. A와 B가 둘 다 못 맞출 확률은 전체 확률 일에서 빼주는 방법을 선택을 하게 되면 그러면 육분의 오라는 확률이 만들어지게 되겠죠. 그지? 앞에서 배웠던 적어도 이런 말들이 나왔을 때 우리가 그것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빼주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라는 겁니다. 자, 여섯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넓이 이용하는 문제죠. 여기 나와 있는 오른쪽 그림에 열, 십 등분된 원판에 화살을 쏠 때 맞힌 부분에 적힌 숫자가 삼의 배수 또는 팔의 배수. 삼의 배수가 된다. 삼, 육, 구가 있겠죠? 이게 열 칸이니까 전체 넓이를 십으로 보면 그러면 삼의 배수인 칸은 세 칸이 될 거고, 그 다음에 팔의 배수인 거는 한 칸밖에 없죠? 그리고 또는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얘네들 더할 거야. 두 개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십분의 사, 오분의 이라고 답을 해주면 됩니다. 어떤 그 넓이적인 개념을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었는데 사실 얘가 동일하게 어, 십 등분 똑같이 나눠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칸수를 가지고 그냥 문제를 풀어도 크게 문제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 넓이, 도형에서의 어떤 확률은 넓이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나간다. 전체 넓이분에 해당하는 곳의 넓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넓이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다라는 것도 같이 봤습니다. 마찬가지로 확률에 대한 이런 개념들까지 제가 전부 다 확률 계산하는 것까지 다 봤는데 확인 문제들 가지고 연습을 꼭 하시고, 그리고 나서 소단원 핵심 문제까지 다 풀고 나면 중단원 마무리에 있는 난이도 있는 문제들까지 꼭 반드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